예, 안녕하세요. 저는 요번에 대전에서 합격을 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된 이규채라고 합니다. 뭐 앉아서 강의를 듣느라 참 고생이 많으신데 이제 제가 마지막이니까 조금만 참고 봐주시면은 좀 이따가 뭐 시연도 하실 수 있고 저녁도 드실 수 있고 하니까 조금만 힘내봅시다. 자, 순서는 이렇게 될 겁니다. 제가 일단 어떤 사람인지 소개는 간략하게 건너뛰고, 예, 바로 수업 실현 팁과 면접 팁, 그리고 2차 준비할 때 그냥 조언 그냥 한 가지 정도, 예, 그 정도만 하고 끝낼 텐데 아마 중복되는 게 있으니까 제가 준비한 건 9가지지만 아마 3가지 정도는 생략이 될 겁니다. 좋죠? 예. 질문도 이따가 뭐 개별적으로 하시면 되고요. 예, 뭐 이런 사람인데 그냥 이따가 질문하세요. 자, 일단 수업 실현에 관해서 팁을 갖다가 하나를 얘기하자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출제자는 우리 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출제자가 우리가 공부한 그대로 문제를 내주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연극식을 갖다가 이번에 연극식이 나올 차례인 것 같으니까 녹색 책 보니까 분명 지금 연극식 차례야. 그러니까 연극식을 갖다 엄청 공부했어. 그러면 출제자가 아, 연극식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하셨구나. 아유, 공부하느라 힘드셨죠? 연극식 내드릴게요. 이러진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로. 그래서 요번에 뭐가 나왔느냐? UCC가 나왔죠? 예, 그런 식입니다. 그리고 그 출제 방식도 보면은 요번 그 시험 문제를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그 수험생 작성 부분 1과 2, 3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고 누가 봐도 1번과 3번을 갖다가 시연을 할 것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되게 매력적으로 생겼거든요. 자, 근데 시험 조건이 어떻게 나온지 기억하시죠? 강의식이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강의식을 전혀 준비 안 하고 1번과 3번만 열심히 준비했던 사람들은 거기에서 멘탈이 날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합격과도 멀어지게 되고 이런 사례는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년 그래왔어요. 매년 출제자들은 어떤 창의력을 써서든지 우리 중에서 한두 명 정도는 반드시 떨어뜨릴 만한 그런 카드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창의력을 발휘해도 그 사람들 절대 뛰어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다는 거를 미리 대비를 하고 거기에 맞게 최대한 창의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기초에 충실하는 것도 당연히 잊지 말아야겠죠. 자, 그 다음 저는 지도안이 있는 지역이었고 그 제한 시간이 20분이었는데 뭐 15분인 지역도 있고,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다 연습을 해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보통 수업은 도입과 전개, 그 다음에 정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하죠.
자, 근데 정리는 보통 아무리 길게도 한 5분 정도면은 끝납니다. 도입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나머지는 전개인데 그 전개에서 강의식으로 하는 부분은 길어봤자 7분을 넘기면은 약간 위험해요. 그 이상으로 가면 너무 지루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은 어디에 쏟아붓느냐? 나머지 학생 활동이지 이런 데 쏟아붓는데 그렇다면은 전개 부분만 할 때 이게 전부 다 13분, 나머지 13분이 되겠네요. 그럼 거의 그 정도로 전부 다 학생에다 쏟아붓느냐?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시간을 재보면 알겠지만 한 활동, 한 전개를 할 때 한 7분에서 10분 정도 한 시간은 걸릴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가 얼마나 걸리는가를 미리 시간을 재보고 평소에 내가 내 말투, 내 말의 속도, 그 다음에 내가 하는 활동 이런 걸 했을 때 총 전개에서 몇 분이 나온지 꼭 재보세요. 그 재본 다음에 그렇다면 시험장에 가서 이제 조건을 받아봤을 때 이거 왠지 전개 1과 정리가 나올 것 같아. 아니면은 도입과 전개 2가 나올 것 같아. 마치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조합을 만들어가지고 계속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떤 도움을 받았느냐? 나는 출제자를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강의식이 분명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든 내 뒤통수를 칠 준비가 돼 있다. 그래서 나는 피할 준비를 한 거죠. 그래서 강의식도 보면은 앞부분과 뒷부분인데 왠지 뒷부분은 잘라서 여기서부터 하면 딱 7분이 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 7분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그게 나왔죠. 바로 이렇게 대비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겹치니까 넘어갈게요. 이거는 그냥 그 녹색 책에 있는 거 외에도 그다음 뭐 UCC나 아니면은 뭐 하브루타, 뭐 거꾸로 수업 이런 거 다 대비해 봐라 이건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뭐 지금까지 시간 많으니까 얼마든지 준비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겹치는 거니까 넘어갈게요. 결국 만능툴을 만들어라 이 얘기인데, 이 만능툴도 뭐 얘기 많이 하셨죠? 제가 세보니까 한 4분 정도가 얘기하셨는데 또 얘기하면은 지루하겠죠? 자, 그럼 수업 실현 팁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까지가 되겠고, 자, 그 다음은 면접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참고로 면접이 저는 수업 실현보다 더 자신 있어요. 왜냐면 나는 면접에서 소수점 이하로 깎였습니다. 수업 실현에서 많이 깎였어요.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사실 몇 점인지 기억이 안 나서. 자, 면접에서도 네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 중에서 세 가지만 얘기를 할 겁니다. 일단 첫 번째는 출제자가 원하는 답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내가 불확실했어요, 솔직히. 이게 진짜 출제자가 원하는 답이 있던 걸까? 아닐까? 좀 더 창의적인 답을 얘기하면 더 점수가 좋게 나오지 않았을까? 다 생각을 해봤었는데 7월 달에 어떤 사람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마침 대전을 같이 시험 보다가 떨어진 사람이에요. 근데 면접에서 엄청나게 떨어졌대요. 자, 그래서 어떻게 질문에 답을 했는가 여쭤봤죠. 그랬더니 그 문제 기억나세요? 북한으로 갈지 말지? 안 간다 그랬어요, 그 사람은. 자, 그리고 로봇이 낫냐 사람이 낫냐 질문 있었죠? 로봇이 대체해야 된다고 얘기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몇 점 깎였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몇 점 깎였을까?
예, 상상이 없겠죠. 12점 깎였습니다. 면접에서만. 이 사람이 붙었을 리가 만무하죠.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재시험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아무리 창의적이고 아무리 내 생각이 그렇다 하더라도 나라에서 원하는 건 정해져 있어요. 결국 북한에서 이제 자리가 나가지고 거기로 가야 된다. 그럼 가야 되고요. 왜냐, 우린 나라의 권리입니다. 예, 그리고 로봇이고 사람이고 그래서 로봇을 뽑아야 된다. 그럼 우리 왜 뽑아요? 그냥 로봇 쓰지 그냥. 그러니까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나라에서 원하는 답이 뭔지가 다 나와요. 거기에 맞게 쓰라는 겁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제, 네 번째 문제까지 한번 볼까요? 아, 네 번째는 뭐 됐으니까. 자, 첫 번째 문제에서 보면은 애가 뭐 집중을 안 해요. 애가 집중을 안 하고 그것 때문에 진도가 안 나간다 이렇게 따진 애가 있어요. 자, 나는 좀 독창적인 사람이라 얘네들을 전부 다 나와다가 엎드려 뻗쳐시키고 한 30대를 때리겠다. 어디 얘기해보세요. 떨어집니다. 예. 아무리 내가 독창적이고 내 생각이 아무리 뛰어나고 내 교육관이 아무리 이래도 절대 얘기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나라에서 원하는 걸 얘기해야 돼요. 자, 실제 사례까지 들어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지금 얘기한 것 중에 절반 이상은 실제로 어떤 사람들이 얘기했던 거예요. 참 웃기죠. 이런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는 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모든 주장에는 근거가 있다는 거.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의외로 그걸 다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면접에 대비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주장이든 거기에 대한 근거가 있는데 어떤 주장을 갖다 얘기할 거면은 거기다 근거를 최소 그 자리에서 두 개나 세 개까지는 생각할 능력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면접에서는 한 가지만 얘기하라는 경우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최소 두 개, 보통은 세 개, 한국이니까. 예, 뭐 네 개, 다섯 개까지 얘기하는 데는 제가 지금까지 알기로는 세종밖에 없어요. 세종이 진짜 많이 물어봐요, 거기가. 거기 그 몇 가지 얘기하라는 거 전부 다 세보면은 다섯 문제긴 한데 사실상 얘기해야 되는 건 막 30가지고 이래요. 세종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지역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거기라고 안 그러리란 보장이 없어요. 자, 근데 근거가 몇 개인지 안 써 있다. 그럼 보통 몇 개가 적당할까? 뭐 두 개까지 얘기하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생각했는 것 치고는 정말 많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정도면. 자, 근데 거기는 근거를 갖다가 뭘로 얘기할 건가? 뭐 여러분들이 교육 철학 중에 좀 나라가 원하는 막 이런 질문, 그 답을 갖다 얘기할 수도 있겠고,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교육청에서 얘기하는 시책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교육학 지식이라든가 그걸 여기서 녹이는 겁니다. 자, 그거를 잘 녹여 보면은 답이 조금 더 있어 보이는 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그 스터디를 할 때 딱 그것만 연습했습니다. 어차피 나는 뭐 성량이나 뭐 성량은 그냥 다들 지적을 안 할 정도고, 자, 그리고 뭐 나는 뭐 시선 처리나 아니면 뭐 긴장하는 거나 뭐 이런 거요, 이런 거. 자, 이런 거는 어차피 안 고쳐져요, 저는. 자, 그래서 그거는 과감히 포기하고 전 여기에만 집중을 했어요. 자, 그 결과 뭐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자, 아까 얘기한 거랑 어떻게 보면 겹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즉답형 문제를 특히 뽑았을 때 그때 보면은 학생과 국가의 이런 게 뭔가 이것만 잘 생각하고 있어도 즉답형 문제에서 답을 갖다가 대강 어느 방향으로 써야겠다 이 정도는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즉답형이 그 무서운 이유가 딱 펼쳐봤을 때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이것 때문에 한 5초, 10초간 갑자기 머리가 멍해지는, 자, 그 순간 때문에 무서운 건데 그 순간을 갖다가 버틸 수 있게끔 어떻게 도와주는 하나의 가이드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자, 요번 문제 같은 경우 봤을 때 A하고 B 교사가 있었다면은 그 A 교사는 학생들하고 소통은 좋은데 교사하고 소통이 꽝이다. B는 정반대다. 자, 이런 문제가 있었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학생하고 국가의 이론 방향으로 얘기하려면은 과연 어떻게 얘기해야 됐을까? 자, 거기에 맞춰서 뭐 A로 얘기하든 B로 얘기하든 결국엔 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가능한지는 여러분들이 그걸 스터디 하면서 아니면 혼자 공부하면서 그걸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마지막 이건 얘기는 안 하려고 했었는데 뭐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은근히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라 얘기를 갖다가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연스러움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어디든 다 들어갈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답변을 얘기할 때 그 근거가 자연스러운 거, 시선 처리가 자연스러운 거, 걸음걸이가 자연스러운 거, 막 이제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봤을 때 뭐, 자, 웃으면서 예, 시선은 정확히 저 그 뭐 왼쪽, 오른쪽, 중간 이렇게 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웃어서 이렇게 하면은 안 뽑힙니다. 차라리 로봇을 뽑죠. 예. 자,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자연스럽게 하는 것도 연습을 하는 게 좋고, 자, 그 다음에 뭐 답변을 갖다 얘기할 때도 이상하게 좀 자기적인 느낌이 드는 답변들도 몇 개 있었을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굳이 막 교육학 이론에 넣을 필요가 없는 막 협동학습 얘기를 하는데, 자, 협동학습을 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협동학습에 대한 얘기를 학자가 있는데요. 그 내가 아는 학자 중에서 세 가지가 있는데 막 이러면서 막 여러 가지 얘기를 해봤자 되게 자연스럽지가 못하고 되게 가식적인 느낌이 들 겁니다. 자, 이런 인상이 들면은 안 돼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내가 그래도 은연중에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튀어나왔네? 에헤, 이런 막 이런 느낌. 자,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는 게 그나마 면접에서 좀 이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좀 믿을 만한 사람이구나. 이거를 그 인상을 심어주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면접에 대해서도 팁이 이렇게 있고, 사실은 뭐 부연 설명부터 얘기할 게 더 많기는 했지만 뭐 마지막 부분만 얘기를 하면서 끝을 맺어야 되겠어요.
2차 준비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남은 시간이 아마 오늘 며칠이죠? 4일이니까 17일 아니면 18일 남았네요. 예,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아마 여러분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멘탈은 부서지고 밥은 점점 안 넘어갈 거고 옆에 있는 스터디 친구들이 너무 짜증이 날 거고 아니면은 뭐 집에 들어갔을 때 부모님이 얘기하는 거 하나하나가 다 스트레스가 될 거고 점점 그렇게 됩니다. 특히 3일 전, 4일 전, 뭐 하루 전 갈수록 더 점점 자기를 쪼여놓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좀 편하게 먹고 이거 떨어진다고 내가 죽지는 않는다. 막 이제 이런 느낌으로 적어도 자기 멘탈 관리를 제대로 해야지. 이때 안 되면은 시험장 당일 가서는 더 못합니다. 그럼 이거를 과연 어떻게 하느냐? 뭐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막 5일을, 주 5일을 하든 주 3일을 하든 간에 분명 쉬는 시간 분명 있습니다. 예, 그때 최대한 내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면서 그 쉬는 거를 추천을 할게요. 그거 쉰다고 안 떨어집니다. 예, 제가 그렇게 붙었거든요. 막 그렇다고 막 너무 오래 쉬고 막, 아, 오늘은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은 한 4시까지 밤새서 게임해볼까? 이건 안 돼요. 예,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수면 시간도 딱 보장을 하면서 한두 시간 정도, 한 그 정도, 한두 시간 정도 딱 그 정도만 휴식을 갖다 취해도 뭐 안정이 찾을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 방법을 찾아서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나중 가서 밥 안 넘어가는 순간까지 오면은 여러분들 진짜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때. 그렇게 안 되기를 바라면서 예, 이 얘기를 하고요. 뭐 나머지 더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 지금 생각나는 건 여기까지니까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문은 뭐 각자 하시고요. 예. 자, 여기까지입니다.